간다. 아.
뭔지 아시죠?
아, 그래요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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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질까 말까 던질까
예.
나 죽었어.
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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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일단 좀 때리긴 때렸어.
번쩍번쩍 번개 따라 찌리찌리 따라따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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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번쩍번쩍 번개 따라 찌리찌리.
누가 때리래?
아우.
예.
출발, 출발.
이렇게 할 거야.
출발, 출발. 야, 바스 형 건들지 마.
아이 개새끼야.
일단 난쟁이랑 저랑 붙어요. 야, 우지 형 늦었다.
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늦었다.
뭐야, 나밖에 안 남았어.
내 죽게 간다.
줄게요. 디바는 아니겠지?
게임을 하면? 와!
아이다.
나 진짜 왜 떨어져?
왜 이렇게 자주 떨어져요?
이겼다. 1대1, 1대1.
야, 우리 나가가지고 1대1 하자.
아, 왜?
저 1대1 하고 올게요.
싫어요.
아.
탈주닌자.
오일 아니다 저거.
오.